자, 1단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번에는 2단계 우레치기. 2단계 우레치기. 2단계는 이 패드라켓의 앞면과 뒷면을 이용해서 치면 됩니다. 번갈아서 앞면을 한번 치고 뒷면을 한번 치고 번갈아서 치면 됩니다. 자, 2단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2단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할 때는 집에서 10개 이상 할 수 있도록, 한 번에 10개 이상 성공할 수 있도록 연습해 봅시다. 자, 이번에는 3단계. 3단계는 두 명이서 랠리를 하거나 아니면 벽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벽을 이용해서 치는 방법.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다시. 아홉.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3단계까지 연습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패드민턴 라켓이 없어도 집에서 패드민턴 대용으로 여러 가지 도구를 만들어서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